더 대박인 거는 테라스에 있는 이 대형 평수 현장이 실입이 삼천밖에 안 한다는 거.
네. 네. 그러니까요.
삼천만 원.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 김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 왕테라스를 가진 현장, 엄청나게 고급지고 저렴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규모가 엄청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현장인데요.
네.
저희 현장의 내유동에서 손꼽히는 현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왜냐? 가격도 저렴하긴 해요. 하지만 실입주금이 이런 테라스가 있는데 무려 삼천만 원이면 이 테라스 현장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Unbelievable이네요.
Unbelievable이죠.
네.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건데 말이 되게 이 현장을 해놨어요.
그쵸.
자, 간단하게 저희 현장을 설명을 드리면 세 개동 스물네 세대로 있는 현장인데요. 세 세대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는 그 세 세대 중에 하나가 이 현장이니까는요.
그쵸. 네.
이 현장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내유동이라고 해서 좀 이렇게 멀리 동떨어져 있는 구역이 아니라 서울 은평구 바로 옆에 인접해 있어갖고요.
그쵸. 그쵸.
서울 진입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네.
자차 이용하실 시에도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제일외곽순환도로 인터체인지 이용하시면요.
네.
수도권까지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마을버스가 저희 집 단지 안에까지 옵니다. 대형 마트든 식자재 마트든 그리고 간단한 인프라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유동이 되게 좋은 게 초중고가 다 근처에 다 있어요.
네네. 맞아요. 초중고가 다 근처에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어린이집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버스 한 번만 이용하시면요.
네. 네.
우리 지하철 삼 호선 삼송역까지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니까는 지하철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제가 오늘 실내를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거든요.
네. 네.
그런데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고요.
네.
그리고 재밌는 구조가 하나 있어요.
아, 그럼요.
아, 그거를 김프로랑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보실게요. 자, 전실로 왔어요. 전실 바닥은 타일 시공 되어 있고요.
네.
벽면에는 전체 소등도 이쪽에 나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장에다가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아우, 나는 이런 중문이 너무 좋아.
이런 중문이요?
한번 닫아보세요.
그렇죠. 자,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자, 이렇게 스윙 도어로 들어올 수 있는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중문이 좋아. 네.
저희 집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다 보면은 복도식 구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네. 아우, 난 이런 집이 너무 좋아.
아, 여기는 그냥 다 좋습니다. 복도인데도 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
음.
그리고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웅장하고 깔끔하고 이쁘고.
어우, 나는 이렇게 폴리싱 타일이 좋아.
<laughs> 우리 윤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폴리싱 타일을 주방 거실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네. 오, 나는 이렇게 주방 거실 넓은 게 좋아.
<laughs> 주방 거실은 저희 집 통구조로 되어 있고요.
<laughs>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럭셔리한 구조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좋아. 아우, 난 이렇게 럭셔리한 구조를 자랑하는 집이 좋아.
내유동 너무 좋아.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구조는 보셨잖아요.
왕테라스 있는 현장이죠?
네, 맞아요. 왕테라스가 있는 현장인데요.
근데 삼억 중반밖에 안 한다면서요.
맞아요. 분양가도 좀 있었는데 조금 할인이 들어갔어요.
더 대박인 거는 테라스에 있는 이 대형 평수 현장이 실입이 삼천밖에 안 한다는 거.
네. 네. 그러니까요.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면은 이거는 거의 거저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빨리 문의를 주셔야겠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좀 독특한 구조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네.
일단 들어와 보세요.
저는 그럼 또 이쪽으로 가봐야겠네.
아, 독특한 구조인데 그쪽으로 들어가시나요?
와, 길다, 길다, 길어. 자, 저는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빨리 들어오세요.
네.
<laughs> 자, 저희 집 지금 윤프로님이 들어오신 공간이 저희 집 메인 안방이거든요.
짜잔. 네. 그렇죠.
근데 안방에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가벽을 세우셔서 쓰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이렇게 뚫어 놓으셔갖고 그냥 가변형으로 이렇게 편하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녀수가 많이 없다고 하면은요, 이게 그냥 드레스룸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이만한 대형 드레스룸이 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보시면 창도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
네.
일단 기본적인 사이즈 체크를 먼저 해드릴게요.
네.
이쪽 공간이 또 들어가 있는데 이쪽 공간 제외하고 해드릴게요. 자, 가로폭은 이천오백 나오고요.
네.
세로폭은 삼천사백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공간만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보너스 공간이 준비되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장 짤 수 있는 공간.
그렇죠. 장을 짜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네.
그냥 이, 여기는 자녀수가 말 그대로 많이 없으시면 그냥 여기를 우리 어머니, 아버님 아니면 우리 온 가족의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자녀수가 많이 없다고 하면요, 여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안방이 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들어온 김에 이렇게 안방 통로, 안방에도 통로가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에 분리 형식으로 돼갖고 우리 세면대 나와 있는데요.
네. 네.
이쪽 공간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파우더 공간을 만들어 주셔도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거울 하나만 달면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간단한 세면 세정, 손 닦는 거는 여기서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네.
저희 집 부부 욕실 규모도 굉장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네.
세면대를 바깥으로 빼놓으면은 안방에서 샤워가 가능하다.
네. 그렇죠. 그만큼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게 넓어지다 보니까는 충분히 샤워도 가능하시죠.
그렇죠. 네.
자, 타일 같은 경우는 약간 어두운 톤의 그레이 톤으로 해놨고요. 당연히 물때 강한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으로 뽑아놨습니다.
네.
보통 여기서 세면대 좌변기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세면대는 밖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좌변기.
네. 아, 그러니까 미국식이죠.
그렇죠. 미국식, 유럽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서 저는 저희 집 연결되어 있는 메인 안방을 왔죠.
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네.
침실이라고 하십시오.
아, 침실.
침실 공간이라고 하십시오.
아, 그러네요. 좀, 그런 침실이라고 표현하니까 좀 약간 분위기가 좀 다르게 느껴지네.
네. 네.
자, 천장에 엘지 휘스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이즈 체크 해드릴게요. 네.
침실이니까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 크기죠, 여기가.
그렇죠. 그런데 침대만 놓으면 되는데 가로폭 같은 경우가 삼천오백이 나와요.
네. 이야.
야, 그러고 세로폭은 삼천사백이 나오네요.
네.
침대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삼천이 여유롭게 넘어가죠.
여기는 흙표, 흙침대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도대체 흙표 침대가 뭐길래 저번부터 그러시는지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침이 다른 침대, 흙표 흙침대.
킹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패밀리 침대가 들어가도 될 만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또 이쪽으로 나가야겠죠?
네. 아니, 따라 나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길어요.
맞아요.
집이 재밌네요. 다시, 다시 리턴해야 되네요.
재밌죠? 다시 리턴으로 가서 이쪽으로 <laughs> 가볼게요.
네. 네.
저희 집 삼 번 방이죠?
네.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사이즈도 괜찮게 잘 나와 있고요.
그렇죠.
역시 마감 처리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옆동과 공원거리도 충분하기 때문에 막힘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가로폭은 이천육백, 세로폭은 삼천백이 나옵니다.
네.
저희 집 삼 번 방인데도 사이즈가 잘 빠졌습니다.
그렇죠.
우리 자녀가 쓸 수 있는 침대랑 책상만 놔주세요.
그렇죠.
왜냐? 대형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맞아요. 자녀 두 명밖에 없으신 가족이면은 온 가족 드레스룸 어마어마한, 이거만한 크기의 드레스룸이 있는 거니까.
그쵸? 맞아요. 그렇죠. 어, 맞네요. 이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이 하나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침대랑 책상만 놓으시면 가능하다.
그렇죠. 맞다.
옷은 옆에다 놓으면 된다.
맞다.
자, 그러고 저희 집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네. 이야, 김프로님 뒷모습으로 난닝구가 보이네요.
야, 두... 아, 난닝구라고 하면은 조금 약간 옛날 사람 같으니까 낫이라고 해주십시오.
네. 런닝구.
낫이요.
런닝구.
<laughs> 자, 저희 집 두 번째 방으로 들어왔어요.
네.
가로폭 같은 경우는 이천육백, 세로폭은 삼천삼백육십이 나옵니다.
네.
자, 사이즈 넓게 잘 나왔죠? 네. 삼 번 방과 마찬가지로 침대랑 책상만 놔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자녀가 편안하게 공부하고 넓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시원시원하게 잘 뚫렸습니다.
아유, 그럼요. 저희 집은 어디 하나 작은,
잘 보세요. 여기 런닝구 보이시죠? 이게, <laughs> 아니, 뒤, 뒤로, 뒤, 뒤로 해보세요.
아, 이쪽에도 보이죠? <laughs>
뒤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런닝구 보이시죠? <laughs>
자, 저희 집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집 메인 욕실 굉장한 규모로 나와 있어요.
네.
해바라기 수저, 샤워 수저 일체형으로 나와 있고요. 코너 선반 두 개. 바닥에는 밝은 톤의 그레이 색상으로 물때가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이요.
네. 그렇죠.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와이드형, 거울형 수납장 나와 있습니다.
네.
공간 굉장히 넓어요.
그렇죠.
공간 굉장히 넓어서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두 명, 세 명 같이 샤워하시는 것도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런닝구 있고요.
자, 러닝구는 벗어야죠, 샤워하는데.
<laughs>
<laughs> 자, 메인 난방을 맨 처음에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방으로 왔어요.
네. 아, 진짜 넓다. 아, 너무 좋아.
진짜 넓죠?
네.
진짜 넓은데 이 현장에서 또 친절하게도 이렇게 문을 다 열, 수납장 문을 다 열어주셔갖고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을 자랑한다.
네. 이게 현장 센스예요.
그렇죠. 진짜 직접 나오셔서 안 열어보셔도 영상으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현장에서 준비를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그렇죠. 네.
잘 나가는 집은 우리 실장님들이 이런 센스를 갖고 계시는 겁니다.
원래 잘 나가는 집들은 잘 나가는 실장님들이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상하부장 보시는 것처럼 준비 잘 되어 있고요.
네.
하부장 같은 경우는 짙은 그레이 톤으로 시공을 해놨고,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해놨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상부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갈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하츠크 오픈형 후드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오, 좋습니다.
죽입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 집 아일랜드 식탁인데요.
네.
대리석 상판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이쪽에는 타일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우리 기름때나 이런 거 잘 지워지니까 튀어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 집 비스포크 냉장고나 뭐 양문형 냉장고, 냉장고 들어갈 공간이 준비되어 있죠. 또 위쪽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해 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런데 이런 환기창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주방 환기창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가요, 내유동이요.
네. 네.
진짜 살기 좋은 데거든요.
그럼요.
내유동으로 오시는 분들이 뭐냐면은 서울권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서울에 요만한 평수의 집을 사시려면은요, 이거 최소 육억 주셔야 돼요.
맞아요. 최소 육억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은평구도 가깝죠.
그렇죠.
영등포도 가깝죠.
그렇죠.
거기다 일산도 가깝죠.
맞아요.
큰 집에 적은 분양가로, 예, 서울 출퇴근하기 한 십오 분이면 다 나가니까 서울까지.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바로 옆에가 서울 은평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서울 진입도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은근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예.
아, 그러니까 파주 판박이야. 딱 보니까.
맞아요. 그냥 지역만 내유동이다 뿐이지 파주에서 전혀 떨어지지 않는 현장입니다.
어, 어, 어. 또 여기서 파주까지 또 십 분이면 가잖아요.
맞아요.
<laughs>
와, 역시 우리 파주랑 같이 손잡고 있는 내유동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양팔을 펼쳐도 되죠.
그렇죠.
다용도실 규모 상당하고요.
음.
위에 층고도 상당하니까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는데 공간이 워낙에 크니까 분리 형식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역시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나빈 일 등급 보일러까지 완벽한 현장입니다.
네. 네.
우리 거실, 우리 집은 기본적으로 새하얀 분위기를 자랑을 하고 있어요. 자, 너무나도 좋죠?
좋다. 네.
창도 워낙에 와이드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파 아트 월 공간거리도 예사롭지 않는 공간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천사백에 나오는 공간거리입니다.
아우, 예술이야.
그렇죠. 예술이죠. 소파 같은 경우는 큰 소파 사, 오인용 충분히 놓으셔도 되고요.
네.
아트 월은 이렇게 마블 타일 시공이 되어 있는데 벽걸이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티비 선반을 올리셔도 충분히 가능한 거리입니다.
네. 그쵸. 음.
워낙에 넓게 되어 있으니까요.
네.
팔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 시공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희 집은 메인 등 없이 매립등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무드등에 라인 조명까지 완벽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에 엘지비스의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시공되어 있고요.
네.
자, 왕테라스 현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자, 그럼 테라스에서 한번 보시죠.
가보시죠.
자, 보이시죠?
어, 보여요.
왕테라스입니다.
와, 죽이네.
왕테라스고요. 보시면은 옆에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다른 현장들도 보이고요.
네.
뒤쪽에는 이렇게 산이 있어갖고 숲세권으로 이루어지기도 했어요.
네. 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렇게 방대한 크기의 데크 깔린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네. 네.
근데 삼억 중반에 실입주금 삼천만 원이면 이 현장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이제 삼억 중반도 중반인데 테라스 있는 현장들을 실입주금 삼천에 가실 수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네네. 네. 아, 그렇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이 현장에서는 그걸 해드렸으니까요. 이 현장을 보셨다면 내유동에서 손꼽히는 집 이 현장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쵸. 내유동 넘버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있는 현장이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규모의 어마어마한 인테리어, 고급 자재를 자랑하는 현장이니까요.
네.
분양가 저렴하고 실입주금 저렴한 오늘의 현장 놓치지 마시고 꼭 주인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이렇게 멋있는데 저렴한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